가짜 리뷰에 속지 마세요. 리뷰 핵심 정리를 해드립니다. 할인 소식도 같이 알려드려요. 알뜰여우 영상이 유익하다면 구독, 좋아요 잊지 마세요. 오 위입니다. 새 상품 갤럭시 A23 백이십팔 기가바이트 블루 색상을 놀라운 할인가로 만나보세요. 미개봉 새 제품을 팔십육 퍼센트 할인된 가격, 단돈 사만 구천 원에 득템할 기회. 지금 바로 제품 링크를 확인하세요. 사 위입니다. 갤럭시 A42 백이십팔 기가바이트 멋진 그레이 색상의 A급 중고폰을 칠만 구천삼십 원에 만나보세요. 자급제 공기계로 편리하게 사용 가능하며 지금 바로 제품 링크를 통해 자세한 정보를 확인하세요. 삼 위입니다. 삼성 갤럭시 A42 백이십팔 기가바이트 SM-A426 S급 중고폰을 십일만 사천백 원에 만나보세요. 세련된 프리즘 닷 그레이 색상의 넉넉한 저장 공간까지 가성비 좋은 공기계를 찾는다면 지금 바로 확인해보세요. 이 위입니다. 삼성 갤럭시 A24 특S급 중고폰을 백이십팔 기가바이트 블랙 색상으로 만나보세요. 알뜰폰 유심을 꽂으면 바로 사용 가능한 자급제폰입니다. 합리적인 가격에 훌륭한 성능을 경험하세요. 일 위입니다. 삼성 갤럭시 A32 중고폰 오늘 주문하면 바로 발송. 새 상품급 폰을 팔만 구천 원에 만나보세요. 공기계 자급제 폰으로 알뜰하게.